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국산 RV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카니발 같은 차가 필요는 한데, 그러니까 인원을 많이 태우고 혹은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카니발 같은 차가 필요한데 카니발은 좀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이 보시기에 정말 괜찮은 모델이고요. 카니발 3분의 1 가격이면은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해왔던 모델이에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카니발의 훌륭한 대체제죠. 쉐보레 올란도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4년에 생산을 한 2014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 교환이 한 군데 있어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올란도 2.0 디젤 LTZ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올란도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손색이 없죠. 특히 이 길이감을 딱 보시면 차량 가격은 오늘 500만원대란 말이에요. 근데 일단 길죠. 웬만한 준중형급 SUV보다도 더 긴 차체를 보유하고 있는 게 이 올란도예요. 승차 인원도 7인승까지 가능한 모델이고 2열 시트를 폴딩을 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은 짐이 또 적재가 되는 차량이거든요. 사실 카니발 같은 경우가 선호도는 좋죠. 거기에다가 인기도 많고요. 근데 문제는 카니발은 괜찮은 모델을 구매를 하고 싶다 이러면은 1500 이상은 보셔야지 눈에 들어올 거예요. 근데 카니발이 또 마땅한 대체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금액을 주고선 카니발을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이 올란도 보시면은 가격은 카니발의 3분의 1, 비슷한 스펙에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지만 운전하시기에 사이즈는 더 괜찮고요. 안전성도 뛰어난 모델이고 1인 신조기 때문에 오늘 차도 깨끗해요. 전반적으로 훌륭한 대체제가 될 수가 있고요. 자, 등급이 낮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LTZ 프리미엄 등급이 굉장히 높은 등급으로 그 당시에 출고를 했던 차량인데, 일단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 라이트 투명도 굉장히 좋고요. 전방 센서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차가 사실 카니발 부담스러운 분들이 올란도 많이 출고하시긴 하거든요. 근데 이 2열 공간성만 본다라고 해도 이 차를 왜 카니발 대체제로 출고를 하는지 금방 감은 와요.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손색 없는 2열 공간성이고, 실제로 탑승을 한다라고 해도 이 무릎 공간이라든가 머리 공간이 충분히 편하게 나와주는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열선도 양쪽으로 다 들어가는 등급이고요. 중앙에서 송풍구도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카니발보다는 약간 협소하지만 충분한 공간성이 나오는 차량이죠. 3열에도 시트 2개 배치가 되면서 카니발은 기본적으로 9인승부터 시작이잖아요. 근데 9명을 사실 집에서 다 태울 리는 거의 없단 말이에요. 7명까지만 탄다라고 해도 충분히 매력적인 7인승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아니 지금처럼 누가 타지 않는다 그러면은 넓은 공간성, 거기에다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2열 시트 폴딩을 하게 되면은 완전 폴딩이 또 가능한 모델이에요. 공간성으로만 놓고 봤을 때 카니발 부럽지 않은 이 정도 공간만 있어도 충분히 캠핑이라든가 차박 혹은 많은 짐을 싣기에 충분한 공간성인데 가격이 3분의 1, 내용도 좋고 공간성도 좋고요. 사람도 많이 탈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오토 라이트, 계기판 밝기 조절, 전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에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상단 매립형으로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미디어 버튼, ambient light가 순정으로 들어가는 등급이에요. 불 끄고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밝은 순정 ambient light 보실 수 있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엔진 스타트 버튼 올라가는 등급이에요. 이 올란도에서 엔진 스타트 들어가는 차가 생각보다 많이는 없어요. 밑으로 보시면은 프론트 에어컨 포함하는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 3단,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반대쪽에서 미디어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가격 대비, 차량의 내용 대비 짧아요. 12만 151km, 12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가정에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은 모델이고, 많은 짐을 실으셔야 되는 분들이 보셔도 딱 알맞는 사이즈에 알맞는 가격에 알맞는 차량이죠. 쉐보레 올란도라고 하는 모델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 컬러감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외장 컬러가 다크 네이비, 진한 남색으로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좀 질리지도 않고 요즘 트렌드를 잘 반영을 하고 있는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 디자인도 보시면은 구형 디자인이 아니에요.
이 올란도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후기형 모델에만 적용이 되는 5포크 디자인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자, 교환 부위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곳은 아니고요. 본넷이에요. 본넷만 한 군데, 볼트 체결 방식이죠. 볼트만 풀렀다가 새로운 부품 얹고 볼트만 다시 조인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으로 봤을 때는 무사고예요. 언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셔도 정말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공간성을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카니발 같은 차가 사실 시장에 지금 많이 없기 때문에 굳이 나는 카니발까지 필요는 없지만 카니발을 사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잠깐 눈을 돌리시면 나오는 차예요. 쉐보레 올란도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자, 차량 내용 다시 한번 찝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1인 신조예요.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요. 등급이 이 차량에서 가장 높은 등급 LTZ 프리미엄. 이 올란도라고 하는 모델이 등급을 낮추게 되면은 사실 아무런 옵션이 없어요. 공간성만 나오고 아, 조금 타는데 불편하다 이런 게 없지 않아 있는데 등급이 높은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많지 않고요. 특별한 사고가 있지도 않아요. 가격도 차량의 내용 대비 공간성 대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요. 차량 가격은 590만 원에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